일본 외무성 산하 일본 국제문제연구소는 홈페이지에 독도를 일본령으로 기재하는 1953년 미국 정부 제작 항공도에 대해서라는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그 내용을 보자면 한국 측이 독도를 불법 점령하고 있음이 재차 확인되었다고 적으며 1954년 제작된 지도에는 울릉도와 독도 사이에 대각선으로 짧은 점선이 그어져 있고 서북쪽으로는 코리아, 남동쪽으로는 재팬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일본 국제문제연구소는 최근 미국 국립문서 기록관리청에서 1953년과 1954년 제작 항공지도 두 점을 발견했다며 미국이 당시 독도를 일본령으로 인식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독도는 울릉도의 부속섬으로 울릉도와 함께 한국 영토로 간주된다는 한국 정부의 주장은 이번에 미국 국립문서 기록관리청에서 발견된 항공지도에 의해 부정되게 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국제법상 독도가 한국령이라고 말할 수 없고 한국 측이 독도를 불법 점령하고 있음이 재차 확인됐다는 망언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어디서 지도 하나 주워와가지고 대도 않는 헛소리 지껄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의 이런 주장마저도 근거가 부족해 보이는데요. 일본 연구소가 제시한 미 공군의 항공지도에 표시된 한국과 일본의 항공식별구역을 보면 독도는 한국 방공식별구역에 포함됩니다. 오히려 항공식별구역의 범위는 영토와 레이더의 탐지 능력 등을 기반으로 설정된다는 점에서 독도가 한국의 영토라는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본의 주장처럼 점선이 국경선이라면 방공식별구역이 잘못 그어진 것이라며 이런 항공지도로 영유권을 주장하는 것은 무리라고 분석했습니다. 독도가 한국 땅인 근거는 512년 신라 이찬 이사부가 우산국을 정벌하여 신라가 우산국을 복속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시작되어 1454년 세종실록 지리지는 울릉도와 독도가 강원도 울진현에 속한 두 섬이라고 기록하고 있으며 동국문헌비고, 일본 외무성의 조선국교, 제시말 내탐서, 태정관지령, 시마네현 고시 제40호, 연합국 최고사령관 각서 등 수없이 많습니다. 독도라고 표기된 고지도는 동대문에 있는 풍물시장만 가봐도 지천에 깔렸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논리적인 대화로 상대가 안 되는 나라입니다. 일본은 진지하게 독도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잠수함 전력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을 보면 우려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독도는 잠수함이 작전을 펼치기에 최적의 장소로 꼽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첫 번째 신형 디젤 전기식 잠수함을 진수하면서 잠수함 전력을 22척으로 확장시켰는데요. 큰 고래를 뜻하는 타이게이로 명명된 신형 잠수함은 고베 지역에 소재한 전범기업 미쯔비시 중공업 조선소에서 진수되었습니다. 이 잠수함은 일본이 현재 보유한 소류급 잠수함에 대한 후속 잠수함 중 첫 번째 함정입니다.
3000톤급 디젤 전기식 공격 잠수함으로 길이가 84m입니다. 특히나 주목할 점은 이 잠수함에 리튬 이온 배터리가 사용되었다는 점인데요. 일본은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한 잠수함을 운용하는 유일한 국가로 배터리를 쓰게 된다면 정비 요소가 적고 납 축전지와 비교해 잠수했을 때 고속 항해에서 더 오랫동안 항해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해상자위대는 벌써 22번째 잠수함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일본은 타이게이급 잠수함 두 척을 추가로 획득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방위성은 예산 요청안에 이 잠수함 한 척을 추가로 조달하기 위해 6억 5,410만 달러의 예산을 요청했습니다. 사실 지난 2016년까지만 해도 일본의 잠수함은 호주 차기 잠수함 건조 사업 수주에 실패하며 망신을 당한 경험이 있는데요. 당시 수주에 성공했다면 2014년 무기와 관련 기술 수출을 원칙적으로 금지해온 무기 수출 3원칙을 전면 개정, 방위장비 이전 3원칙을 만든 이후 다른 나라와의 무기 공동개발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는 첫 사례가 될 것으로 일본 측은 기대하던 상황이었습니다. 수주에 실패한 일본 정부는 수주전 패배의 원인 등을 신중히 검토해 앞으로 외국과의 방위장비 공동개발을 위한 새 전략을 짜는 데 반영할 것이라고 밝히며 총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이번 잠수함 건조가 그 결실을 맺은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이 잠수함 건조에 참여한 회사는 총 두 곳으로 미쯔비시 중공업, 가와사키 중공업, 선박해양사입니다. 특히나 전범기업 미쯔비시는 영 석연치 않은 일처리로 몇 차례 화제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쯔비시 중공업이 지난 12년간 개발비만 약 10조 8,410억 원 이상 쏟아부은 일본의 첫 제트 여객기 사업을 포기한 사건은 일본인들에게도 큰 충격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소형 제트 여객기 개발 사업인 미쯔비시 스페이스 제트는 채산성을 고려할 때 2021년부터 3년간 중기계획에 사업을 반영하기 어렵다고 자체 분석하고 상업 운항에 필요한 당국의 승인 취득 작업 등은 계속하지만 양산 준비와 신규 고객 개척 등 나머지 사업은 전면 중단해 사실상 사업을 동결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으로 여객항공기 산업의 사업성이 불투명해졌다고 판단해서인데요. 특히나 이 사업에는 일본 정부도 광범위한 전후방 연관 사업을 가진 항공기 산업을 자동차 산업과 함께 일본의 양대 제조업으로 키우기 위해 500억 엔을 지원했습니다. 이 돈들이 다 공중으로 날아갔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미쯔비시 중공업은 2019 회계연도 326억 엔의 순손실을 입어 20년 만에 첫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미쯔비시는 본전까지는 못 찾더라도 어떻게든 수익을 내기 위해 이것저것 만들고 있는데 그렇게 만들어진 잠수함이 제대로 작동할 것인지에 대한 의구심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한국 국방부는 지난 8월 2021-2025 국방중기계획을 발표하면서 3600톤에서 4000톤급 잠수함 3척을 핵잠수함으로 운용하겠다는 계획을 사실상 공개한 상황으로 미국의 잠수함 운용에 필요한 핵연료를 구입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기까지 했습니다. 미국은 자국의 핵 비확산 원칙을 언급하며 한국 정부의 요청을 일단 수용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지긴 했지만 한국 정부는 2030년대 초반 핵잠수함을 실전 도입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어 핵연료 문제를 풀기 위해 미국 측과 상당 기간 협상을 벌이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TV. 일본 분들.
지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입니다. 일제에 맞서 싸워 조국 광복과 독립국가 건설을 이뤄낼 군대를 편성한다. 오늘 8월 15일은 우리 민족이 일본 제국주의로부터 빼앗긴 주권을 도로 되찾은 광복절입니다. 광복은 한자 그대로 빛을 회복한다는 뜻인데요. 우리 선조들은 일본에게 빼앗긴 우리의 빛을 찾기 위해 무수히 많은 노력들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수많은 독립투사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데요. 특히나 대한민국 임시정부에는 일본과의 전쟁을 준비하며 우리나라의 자주독립을 위한 상징적인 존재가 있었습니다. 그 존재는 바로 독립군을 계승한 한국광복군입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시정부가 일본의 선전포고를 발표할 수 있었던 이유도 국군인 광복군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하는데요. 임시정부의 선전포고로 우리는 중국군과 연합전선을 구축해 중국 각지에서 항일전쟁을 할 수 있었으며 1943년 8월에는 영국군과도 협력해 인도, 미얀마 등지에서 대일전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미군과 함께 강도 높은 OSS 비밀훈련도 수료해 광복군이 한반도로 침투를 하는 일명 독수리 작전도 준비하는 등 우리나라의 자주독립을 위한 수많은 노력을 했지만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패망하면서 이 작전은 너무나도 아쉽게 실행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조국을 반드시 되찾아 우리 손으로 지키겠다는 한국 광복군의 정신은 지금 대한민국에 계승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전 세계 군사력 6위로 군사 강국인데다가 뛰어난 기술로 만든 자랑스러운 국산 무기들로 자주국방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더 막강한 국방력을 위해 5년간 300조 원을 투입해 첨단 무기들까지 보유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군은 이제 초소형 군사용 정찰위성부터 스텔스기를 탑재하는 3만 톤급 경항공모함, 공중에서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는 한국형 아이언돔, 4,000톤급 핵추진 잠수함 등 첨단 무기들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보유해 기술 집약적 군구조로 더욱 국방력을 높여 그 어떤 나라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강력한 자주국방을 실현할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병력이 감축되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는 전 세계에서 엄두도 낼 수 없는 top class의 엄청난 전력이 있습니다. 그 전력은 바로 대한민국 안보를 지키는 핵심 전력인 예비군들입니다. 대한민국 예비군은 약 300만 명의 대규모 병력인데요. 전시 상황이 발생하게 될 경우 예비군 병력들은 군병력에 재편성될 수 있도록 매년 예비군 훈련을 통해 지속적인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예비군들과 달리 대한민국 예비군들은 단순히 소총만 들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현역 생활을 통해 습득한 주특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서 북한뿐만 아니라 이웃 국가들에서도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현역인 병사들보다 현역 시절에 배운 몸이 기억하는 전투 본능 때문에 예비군들이 더 전투력이 뛰어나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실제로 과거 LA 폭동 당시 한국 예비군의 위엄을 보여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1992년 LA 폭동이 발생하자 한인들은 미국 경찰의 보호를 받지 못해 수십 년간 힘들게 마련한 삶의 터전이 위협받았는데요. 이에 한인 예비군들이 직접 나서 군 생활의 경험을 바탕으로 방어진지와 대공초소를 구축하고 지휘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 모습이 미국 현지 방송을 통해 생중계됐고 한 미국의 군사 전문가는 생중계에 나온 대공초소를 보고 한인들이 만든 대공초소는 마구잡이로 만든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군대에서 만든 대공초소가 맞다며 만약 폭동을 일으킨 흑인들이 저 대공초소로 돌진하면 함정에 빠져 순식간에 포위돼 총알로 벌집이 될 것이다. 아주 전문성을 갖춘 방어체계 형태라고 얘기하며 어떻게 군인도 아닌 일반 시민들이 저렇게 할 수 있는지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이러한 보도 내용을 들은 폭도들은 더 이상 한인타운에 아예 접근하지 않았다고 하죠. 더 재밌는 사실은 폭동이 종료된 이후 코리안타운 방어를 담당했던 최고 지휘자가 지역 언론사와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 내용 때문에 미국인들이 더 충격을 받았다는 겁니다. 한국 남자들은 모두 군대에 다녀온 군인들이며 한인타운 소집 4시간 만에 지휘체계가 완성됐고 그 이후 2시간 뒤 군필자들의 특기에 따라 보직이 분배됐고 통제 시스템이 구축됐다. 만약 우리에게 탱크와 장갑차, 자주포 등이 있었다면 우리는 그것들 모두를 운용할 수 있었다. 이 인터뷰를 통해 미국 사회에서는 순식간에 모인 집단이 단번에 지휘체계를 갖춘 군부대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고 한국 예비군의 강한 전력은 전 세계에 각인됐죠. 또한 과거뿐만 아니라 최근 2015년 북한의 포격 도발이 있었을 당시 우리나라 예비군들은 우리 손으로 나라를 지킬 준비가 되어 있다며 국가 안보 수호를 위한 결의도 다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에 우리 군도 더욱 예비군 전략의 내실화를 실현하기 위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예비군 조직과 관리 체계를 더욱 확고하게 하고 과학화 훈련을 통해 효율적인 훈련과 전력 강화를 도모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과거 부족했던 훈련 보상비도 합리적인 수준으로 인상해 우리 예비군들의 복지 여건을 더욱 보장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대한민국을 지키는 또 다른 수호자인 우리 예비군들이 우리 민족의 주권을 되찾기 위해 헌신하셨던 한국 광복군의 후예가 맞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방위산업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